안녕하십니까, 뮤지션 브릿지입니다. 브릿지 리뷰 어, 피스 드럼의자 DRT 이공오입니다. 자, 여기 안장 사이즈 어, 삼십 센티미터고요. 지름 삼십 센티미터, 여기 두께 팔 센티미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면 스크류 방식의 높낮이 조절을 하실 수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이 부분, 이 부분이 메모리 락 그 역할을 하는 부분인데, 이 부분 때문에 이 부분 때문에 이제 요 안장이, 이 기둥이 잘 움직이지가 않습니다. 안장이. 자, 그리고 요 부분 더블 브레이스드라고 하고 이제 명칭이 있는데, 요게 이 열 다리 구조에 요 두께가, 요거 한 개 두께가 사 밀리미터 정도 되고요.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여기 러버 팁은 이런 형태를 하고 있고요. 뒤집어 보면 이렇게 세 개의 받침대가 되어 있습니다. 대만 생산이고요. 브랜드는 이제 피스라는 브랜드입니다. 요거, 아, 요거 너트, 아, 볼트. 요 볼트는 팔 밀리미터 정도 합니다. 음. 가격은 이제 팔, 구만 원 정도 하고요. 여기 보시면 스카이소프트라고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